반갑습니다, 여러분. 펀한 역사 채널의 권소장입니다. 오늘은 좀 독특한 주제를 나누어 볼까 하는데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사랑받고 있는 노래 메기의 추억. 이 곡은 미국의 민요지만 아름다운 곡조와 서정적인 가사로 우리나라는 물론 지구촌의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애창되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배재학당 시절 미국인 선교사였던 화이팅 양과의 사랑 이야기도 전해져 오는데요. 그녀에게 배운 이 메기의 추억이 그의 십팔 번 노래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예전 학창시절 음악 시간에 이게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고 음악 선생님의 피아노 반주에 맞춰 목 놓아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요. 학창시절을 그리워하거나 먼저 저 세상으로 떠난 학우들을 기리는 중년층의 동창회 모임에서 즐겨 불리기도 하는 노래입니다. 사실 이 노래는 심금을 울리는 가슴 아픈 연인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노래입니다. 그 스토리가 궁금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오십여 년 전 미국에서는 노예제도의 이견으로 남북전쟁이 벌어졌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비비안 리 주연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고전 명화가 있었는데 참혹했던 이 남북전쟁 시기를 배경으로 탄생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사 년간의 긴 남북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올 무렵 뉴욕주 끝자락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 인근에 있는 마을인 해밀턴이라는 작은 마을에 조지 존스라는 캐나다 출신의 갓 스무 살의 젊은 선생이 인근 클램포드 고등학교의 영어 교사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교 고삼 여학생반에서 첫 영어 수업을 하게 되는데 그 많은 여학생 중에서 첫눈에 확 들어오는 아리따운 여학생에게 반하게 되었습니다. 나이차도 별로 안 나는 상황이라 젊은 청춘 남녀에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설정이겠죠. 그 예쁜 여학생의 이름은 해밀턴에 사는 열여덟 살의 마가렛 클라크였습니다. 둘은 데이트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 여학생도 미남인 선생님을 좋아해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총각 선생님과 이 여학생은 둘 다 음악을 좋아하였기에 마을 합창단에서 함께 봉사활동을 하기도 했고 거대한 나이아가라 폭포의 물줄기가 온타리오 호수로 흘러가는 언덕의 양지바른 금잔디에 나란히 앉아 푸른 호수를 바라보며 꿈같은 사랑을 속삭였으며 시냇가에 줄지어선 단풍나무길을 따라 산책을 하곤 했습니다. 그녀가 졸업한 후 둘은 결혼을 하였고 오하이오의 클리브랜드에서 교사 생활을 하면서 달콤한 신혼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이들을 시기한 건지 신부인 마가렛은 폐결핵을 앓게 되어 결혼생활 채 일 년도 안 되어 사내아이를 하나 낳고 저세상으로 떠나게 됩니다. 폐결핵은 전염성이 강해 누구도 가까이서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으며 하물며 부모도 근처에 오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남편인 조지 존스는 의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아내 곁에서 임종을 지켜보았습니다. 가래에 막혀 숨을 못 쉬고 고통받는 사랑하는 여인을 품에 안고 남편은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오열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님의 품에 안겨 짧은 행복을 느끼며 천팔백육십오 년 꽃다운 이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토록 사랑했던 제자와의 결혼도 그 단꿈이 채 깨지도 않은 채 젊은 날의 아내를 잃은 존스는 지난날 사랑을 속삭였던 그 고향 언덕에 아내를 묻어주려고 관을 화물차에 싣고 어린아이를 안고 기차에 올라 고향인 해밀턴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품에 안고 있던 아기가 엄마를 찾는지 자꾸 소리내어 울고 있으니 존스는 다른 손님들에게 미안했기에 아이를 번쩍 안고 일어나 승객들에게 사과의 말을 하였습니다. 이 아이가 엄마를 찾으며 이토록 울고 있는데 이 아이 엄마는 지금 화물칸의 관 속에 있습니다. 엄마가 죽은 줄도 모르고 제 어미를 찾고 있으니 죄송하지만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저는 아내를 고향 언덕에 묻어주려고 고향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의 얘기를 듣던 승객들은 짜증을 뒤로하고 모두 눈물을 훔쳤다고 합니다. 후에 그는 학교를 사임하고 학업을 계속해 명문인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시인이자 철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시인이었던 그가 메이플 리버스라는 시집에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슬픔과 옛일을 회상하면서 시를 게재했는데 이 시를 친구인 제임스 버터필드에게 곡을 붙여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이 노래에 등장하는 매기는 그의 아내 마가렛의 애칭입니다. 그로 인해 탄생한 노래가 바로 세계적으로 애창되고 있는 메기의 추억입니다. 음악이 우리의 정서에 기여하는 부분은 상당히 큽니다. 가사나 곡조의 아름다움보다 더 크게 작용하는 것은 그 속에 우리들의 추억이 묻어있기 때문인데요. 사연을 알고 불러보는 이 메기의 추억은 이전보다 훨씬 더 애절함과 깊은 감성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